안녕하세요. 은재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액괴들을 모두 공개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고고고! 먼저 문방구 슬라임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는 이 클리어 슬라임이에요. 한번 바로 만져볼까요? 기포가 많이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루 안 만졌거든요. 근데 하루 안 만졌다고 이렇게 기포가 조금 빠져 있어요. 냄새는 뭔가 좋아요. 이제 한번 만져볼게요. 잘 안 꺼내져. 됐다. 자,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꺼내졌어요. 엄청 찐득찐득해졌네요. 와, 완전 투명해요. 다시 랩을 한번 해볼게요. 우와, 슬라임이 없는 것 같죠? 자, 이제 바로 다음 슬라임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슬라임은 짜잔, 주사위 큐브 슬라임이에요. 뚜껑 열어서 냄새는 엄청 좋은 달콤한 복숭아 향이 나요. 사과 향 나요. 짜잔, 이거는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색소를 넣은 것 같아요. 슬라임이 안 나. 클리어한 젤으로 만든 것 같아요. 만지면 스트레스도 잘 풀리는 액괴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만든 슬라임. 짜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이에요. 이거는 슬라임이라기보단 젤이에요. 냄새는 쉐딩폼 냄새 나요. 이 안에 보석들이 조금 넣어놨어요. 제가 이 보석들이 무척 좋아해서 이 안에 다 넣어놨어요. 이 액괴가 저의 보물 1호 액괴거든요. 그래서 여기 넣어놨어요. 자, 그러면 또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슬라임은 이건데요. 이것도 슬라임이 아니라 액점이에요. 바로 손에서 만져볼게요. 냄새는 뭔가 망고 냄새가 나요. 바로 뜯어볼게요. 꺼내볼게요. 우와, 액점이 다 녹아서 액괴가 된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렇다는 말이죠. 진짜 그렇다는 말이 아니라요. 지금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태권도 학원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못할 것 같아요. 짜잔. 자, 빨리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제가 만든 이 슬라임. 이거 조금 많이 녹았어요. 이렇게 젤라또 같이 녹았어요. 이렇게 녹았어요. 물도 많이 빠져 있고요. 아, 젤라또는 말로 녹았어요. 아, 한말로 녹았다고요. 젤라또 같아요. 이거 보세요. 젤라또가 됐어요. 이건 제가 나중에 촬영 끝나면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휴지도 없는데 손에 묻었어. 자, 다음이 마지막인데요. 알았어. 자, 핸드폰을 떨어뜨려서 죄송해요. 자, 바로 이렇게 해볼게요. 다음 슬라임은 조금 크죠? 제가 만든 이 슬라임이에요. 냄새는 엄청 지독해요. 빨리 꺼내서 앉아보고 싶은데 다 녹은 것 같아요. 죄송해요. 저희 카메라 조종기가 잘 고정이 시켜지지 않아서 그래요. 이게 손에 조금 묻어요. 제가 용암손인가 또 이게 녹았는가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아시기에는, 여러분 얘기 보시기에는 어떤 문제일까요? 아는 사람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너무 묻어요.
처리하고 올게요. 자, 이렇게 제가 처리를 하고 왔어요. 그럼 너무 급해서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우리 꿈들이들 모두 안녕. 다음에 봐요.